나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간다고?
개 금지야.
어?
개 금지야.
너 닭인데? <laughs> 어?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엄청 친절하고 잘 웃지만
이거 엄청 크네?
About my dying day.
갑시다. 오, 오.
오늘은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방콕 근교로 나들이를 갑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인사 안 해? 인사 안 하냐고.
김사이진입니다.
원래 방콕 하면 수상시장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담넌사두억이랑 맥, 어, 매끌렁 기차길 시장이랑 묶어서 투어를 많이 가.
담넌사두억 알지? 어.
근데 거기가 멀단 말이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갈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한 삼십 분 거리에 롬마욘?
랏마연 아니야?
랏마욤 수상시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수상시장은 아침에 시원할 때 가야 되잖아. 근데 저희가 어제 화재 이슈로 인해서 어제 새벽에 비상벨 이슈로 인해서 늦잠을 잤습니다. 두 시 넘어서 갑자기 비상벨이 울리는 거예요.
응.
근데 예전에도 한번 비상벨이 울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금방 꺼졌잖아. 근데 어제는 십 분이 지나도 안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막 안내방송이 나오고. 근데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막 웅성웅성 대고 있는데 갑자기 한 커플이 막 뛰어내려가는 거예요. 아, 나가야 된다 싶어갖고 다 같이 내려간 거예요. 근데 복도는 완전 깜깜하고 계단 내려가는데 무서운 거야. 앞에 내려가는 사람들도 당황해가지고 막 미친 듯이 뛰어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줄 서서. 근데 한 십사 층 정도 내려왔을 때 이 정도 비상벨이 오래 울렸으면 연기라도 나야 되는데 안 나는 거야.
응. 그치.
근데 우리는 그 비상구가 일 층이랑 이 층을 제외한 곳은 안에서 열고 나오면 밖에서는 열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응.
우리는 이미 십사 층까지 내려왔으면 일 층으로 <laughs> 내려가야 되는 거야.
어.
진이 혹시 몰라서 운동화 끼고 다 같이 탈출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직원이 한참 뒤에 왔어.
근데 그러더니 갑자기 너가 직원이 잤대 그랬잖아.
응. 응, <laughs> 맞아.
그지? 너 어떻게 알아들었어?
그 태국어밖에 못하는 직원이 와가지고 태국인들한테 설명을 해주는데 ในห้อง ไม่ไฟ 이러는 거야.
어, 어, 응, 응, 어,
ไฟ가 불인 걸 알고 있었거든.
어,
그래서 ไม่ไฟ라 해서 아, 불이 난 게 아니구나. 근데 그 다음에 그 태국인 직원이 ในห้อง security นอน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야.
응.
말을 하는 와중에 단어를 알아들은 거지. ในห้อง security가 시큐리티 방 안에서 นอน 잤다는 거야, นอน이.
어, 어,
그래서 아, 직원이 잤다는 말이구나. 그렇게 대충 알아듣고 어, 그렇대 라고 한 거지.
야, 태국어 배운 보람이 있네.
어쨌든 화재 경보가 울렸으니까 소방차가 온 거예요. 근데 태국은 특이한 점이 있더라고. 워낙 교통체증이 심하잖아. 일단 오토바이 소방차가 한 두 대가 왔어.
응, 혼자 왔고,
막 사이렌 울리면서. 그리고 나서 좀 있다가 툭툭이 소방차가 오더라고요. 오, 신, 이 약간 태국의 도로 사정을 고려한 소방 시스템이구나.
응, 맞아, 맞아.
우리가 진짜 실수한 게 있어.
뭐,
내가 맨날 옛날에 위기탈출 넘버원 같은 거 열심히 봤잖아.
어,
진짜로 우리가 십사 층까지 내려왔는데 안에서 밖을 나갈 수가 없어.
만약에, 그치?
그럼 무조건 내려가야 돼. 근데 다 같이 내려갔는데 육 층에서부터 막 연기가 올라왔다 보니 다 죽는 거야.
수건에 물을 묻혀서 갖고 내려왔었어야 되는 거야.
그 소방관들이 한 몇 분 만에 오는지 알았잖아. 한 이십 분 걸리더라고.
그치?
자, 도착.
음, 여기에 배를 타고 수상시장 구경할 수 있는 데가 있어.
어, 어. 오.
배를 타야 되는데.
한번 물어봐봐. 어디로 가야 되나?
카토카, 피카, 어, 찬약, 어, 랑, 르아, 르아. 아, 티나이. 아, 아, ขอบคุณนะ คะ 일본이다, 배 타는데.
어.
완전 여기는 현지인들 시장이네, 진짜.
Six hundred baht two people.
어, แป้งมาค่
땡마.
Private boat.
ะ ลดราคาให้ หน่อยไม่ได้คะ ลดราคาให้หน่อยได้ไหมคะ
어, 프라이버.
Five hundred baht.
ห้าร้อย ห้าร้อย ใช้เวลาเท่าไหร่คะ Forty 어, 사십 분 걸린대.
Forty minutes.
사십 분.
우리끼리 둘이 타면. 원래 이게 다 내가 보기도 다섯 명이 모이면 가고 한 명당 백 바트래.
어.
그러니까 배 하나 오백인 거야.
어. 오, 그래.
음,
조심해, 조심.
좋은데? 나는 이런 게 좋더라고.
오, 분위기 있네, 여기.
오빠, 내가 완벽한 문장은 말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하지?
어. 어, 그래. 뭐, 잘했어, 잘했어.
<laughs> Let's go. 원래 진이 만약에 친구랑 왔다면 이런 거 절대 안 타는 스타일이거든요.
나는 절대 안 왔지.
저는 이런 거 좋아하고.
나는 방콕에 와서 수산시장 이렇게 배 타본 적 한 번도 없어.
나도 처음이야. 우리 실수한 게 있어.
왜?
우리가 지금 배 타는 데 미쳐가지고 내가 실수했다.
어, 뭐.
구글 평에 보면 무조건 먹을 거 사서 타랬어. 길기 때문에.
이게 다야? 우리 뭐 어디 쓰는 거 아니야?
사십 분짜리는 쓰는 게 아니야. 서서 구경하고 이런 거 한 시간 반짜리. 나 빨라.
엘리야,
응?
이거 뭐야? 나는 이렇게 보트가 가면서 이제 음식도 먹고 구경도 하고 뭐 장도 보고 이런 줄 알았지. 이거 맞아?
나도 내가 생각한 거랑 약간 <laughs> 괴리감이 있는데.
어? 뭐 섰는데? <laughs> 처음으로 삼십 분 만에 <laughs> 출발한 지 삼십 분 만에 처음으로 섰는데?
가면서 왜 장 보고 이런 게 아닌데 그냥 보트 투어네. 그래서 사람들이 먹을 걸 사서 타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무작정 달리는 거야. 어, 뭐 샀네. 아,
아, 아저씨가 드시려고 산 거네? 아, 나는 우리 주시는 줄 알았더니 아저씨가 <laughs> 드시려고 산 거네. 나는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이제 또 달리는.
또 달려. 또 달려야 돼. 자기 밥 사러 온 거 아니야?
어, big one, big one! 와, 저건 악어다, 악어!
와, 저거 악어 아니야, 악어?
와, hi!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이리 와봐. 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올라갈, 올라가려고 하나?
이리 와.
한 일 점 오 미터는 되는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운데?
재밌어?
어, 어.
재밌어? <laughs>
도마뱀 두 개 남았잖아, 두 마리나.
뭐야? 맞게 끝난 거야?
아,
엘리야, 끝난 거야?
아, 어, 그런가.
아, 끝난 거라고?
그냥 달리고 끝나.
아, 진짜 끝난 거야?
그런 거. 피니시? 피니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아, 뭐. 아, 워 마켓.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나도 모르겠어. 눈 감았다 뜨니까 도착했는데 아저씨 폭주 뛰는데 그냥 동참한 기분이네. 왜 담넌사두억 영상 보면 배 타고 천천히 가면서 구경하고 뭐 사고 싶으면 멈춰서 그 흥정도 하고 이런 게 매력인데 요거는 이만 원 내고 그냥 냅다 달리는 거야.
그래. 우리 뭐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래, 뭐 좀 먹자. 일로 와봐.
아니, 눈물이 다 난다. 스피드를 너무 즐겼더니 눈물이 나.
오, 싸다.
천오백 원, 천이백 원이야.
진짜 현지인 가격이네.
어. 나는 돼지꼬치.
나도.
닭꼬치 먹어. 아니다, 돼지꼬치. 태국은 돼지지. 와, 이거 하나 먹어야 되나?
그러게. 어, เท่าไหร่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아,
아, 팔십 바 삼천 원이네.
그리고 가격이 싸네.
대부분 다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
그러게. 한번 먹어볼래?
어, 먹어볼래.
그래.
태국식 디저트인가 저게? 요런 건데요. 어, 이게 뭘까?
Sweet 먹을래? 솔트 먹을래?
나 sweet. 아, Thai crispy 팬케이크.
어, 카놈부앙이래.
어,
먹어볼까?
자,
와. 시원하게 주스 한 모금 먹어보자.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어?
응.
대체적으로 서양 관광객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치. 거의 현지인들이 오는 데라 가격이 싼 거지. 쩌페어 거의 반 가격이야. 음.
맛있지?
음. 양념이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근데 단체 배 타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수산시장은 구경하고 싶은데 너무 먼 데는 못 갈 것 같고 가까운 데 가시고 싶으시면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음, 누가 그렇게 평을 다신 분이 있다, 있대. 짜뚜짝의 약간 음식 버전이라고. 그런 느낌이 뭔지는 알 것 같아. 저희가 어제 쩌페어 야시장을 갔는데 예전에 저희가 촬영할 때랑 느낌이 너무 달라진 거예요. 거의 그 냉채집이 다 먹은 듯한 느낌? 그래서 옛날에 그 태국 고유의 야시장 분위기가 거의 안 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진짜 그 옛날 야시장 느낌이 물씬 나. 관광객보다 현지인들이 더 많은 시장이에요. 어때? 추천해?
어, 나는 좋은데?
나도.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음, 음, 음.
방콕 시내에서 그랩을 타면은 한 만 오천 원이고 볼트 타면은 한 만 원 정도?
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 사십 분 왔는데.
아, 그런가?
우리 사십 분 왔어, 여기.
어, 맛있다 이거.
음, 음, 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어.
굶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먹을 게 너무 많아.
어.
싸고. 음, 인정.
그러면은 우리 야시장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내 입에 맞을라나?
맛있어. 맛있어. 주황색이랑 코코넛이랑 과자랑 한 입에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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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괜찮아. 맛있지? 그지?
음.
다음 코스는요?
다음 코스는 저희가 저번에 너무 맛있어서 그 에까마이 롤링 로스터 그 본점이 근처에 있대요. 사실 거기를 가려고 알아보다 여기를 안, 알게 된 거잖아. 그럼 또 본점 가봐야지.
어, 본점 가봐야지. 얼마나 또 맛있나. 네.
아, 여러분, 제가 맨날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까먹어요. 그리고 나중에 편집할 때 후회하거든요. 제발 플리즈 좋아요, 구독, 댓글 띠링띠링. สวัสดีค่ะ. 아, ฉันจะไปที่นี่ค่ะ. 오케이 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됐대?
응.
아, 태국어 잘하니까 편하네. 아, 자, 자, 여기입니다.
오, 멋있다. 건물 봐, 멋있어.
어, 멋있어.
약간 창고 느낌.
아, 여기도 잘 해놨네.
오, 잘 해놨다.
요렇게 여기는 롤링.
롤링 로스터스. 오빠, 나 사진 한 번만. 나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간다고?
개 금지야.
어?
개 금지야.
너 닭인데? <laughs>
에까마이에서 안 먹어본 거다.
메뉴명이 뭐죠, 이거는?
블랙 스노우. 이 위에 크림을 눈으로 표현한 그런 냉정한 평가를 하겠습니다.
흑과백이야? <laughs>
요즘 진하고 저하고 흑백 요리사에 완전 빠져 있거든요.
너무 재밌지 않아?
어, 진짜 너무 재밌어.
그치?
음.
어때?
저는 크림의 깊이를 중요시하거든요.
아, 저에게 자유를 줬어요. <laughs>
성공 드리겠습니다.
성공을 드려요?
이것은 맛의 기준점이 결코 낮지 않습니다.
너는 안 돼.
저희가 택시를 타고 계속 시장에서 여기 오고 또 좀 이따 밥 먹으려면 또 택시 타고 가야 되고 아싸리 하루 투어 하루 투어를 해서 내가 볼 때 이렇게 묶어서 그냥 투어로 요 지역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렌트. 음, 하루 동안. 음, 내가 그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너 오늘 분노의 질주 했잖아.
아, 그러니까.
<laughs>
네.
만약에 대중 팝 같은 거를 우리 채널에 영상 만드는데 쓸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
음. 음.
진짜 해보고 싶은 거 많거든.
음.
근데 못해. 저작권 때문에.
이렇게 치면 우리가 진짜 어릴 때 <laughs> 저작권 같은 거 없어서 길거리 가면 테이프 막 사 듣지.
나는 음. 아, 그러네.
모르는 노래가 없었다고 그때는. 친구들하고 돌려가면서 듣지. 소리바다에서 다운받아 듣지. 네로 버닝룸에서 그거 알지? 예전에는 그 시대 때는 그 네로 버닝룸으로 고백도 하고 그랬다고. 자기가 노래 선곡해서 좋아하는 사람한테 주고.
어떻게? 아, 씨디에다 부어가지고.
그렇지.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앞에 노래 제목만 따면 너를 사랑해 뭐 이런 거 맞춰가지고.
손톱 봐봐봐.
어?
뭐야?
이게 내가 어제 칠한 건데 나름 이게 태국에 어울리는 뭔 줄 알아? 뭘 표현한 건 줄 알아? 닭발 아니고 뭘 표현한 건 줄 알아?
닭발인 줄 알았는데.
아, 태국 하면 뭐야? 맨날 마시는 거.
수박, 수박.
그래, 수박이라고. 수박을 표현한 거야.
어. 이렇게 한번 샥 해봐봐.
수박을 표현했어.
오, 괜찮네.
땡모반.
땡모반.
그거 알아?
뭐.
내가 이제 태국어를 공부하면서 태국에도 관심이 조금 더 깊게 생겼단 말이지.
음.
태국 문화나.
음.
그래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태국어에 싸눅이라는 게 있어.
싸누?
싸눅은 즐겁다는 뜻이야. 싸눅.
싸눕.
어, 이게 즐겁다라는 뜻이야.
어.
뭐 영화가 즐겁다, 뭐 파티가 즐겁다 할 때 싸눅이란 단어를 써. 싸눅 이렇게.
오.
싸눅이라는 단어가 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야. 태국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랑 문화를 표현하는 단어라는 거야. 불교의 가르침이 그거잖아요. 물질적인 거를 추구하기보다는 행복은 내면의 즐거움에서 나온다. 그게 이제 태국인들이 추구하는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떤 상황에서도 즐거움을 찾는 거죠. 근데 이 즐거움이 어마어마하게 뭐 큰 부나 큰 행복을 말하는 게 아니라 가족이나 주변 이웃들과 어울리면서도 즐거움을 찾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이제 동남아, 특히 태국 왔을 때 사람들은 엄청 친절하고 잘 웃지만 뭔가 이렇게 느긋한 게 답답하게 느껴졌었단 말이야, 처음에는.
어.
근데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싸눅에 대해서 알게 되면 그게 이해가 되는 거야. 응.
느낌상으로는 더 뭔가 그런 마인드가 깊숙이 자리 잡은 느낌?
그치.
공공장소에서 싸우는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
응. 어, 진짜. 싸우는 거 싫고, 웬만하면 분쟁에 휘둘리는 거 싫고, 내가 이번 생에 덕을 쌓으면 다음 생에 잘 될 거라고 믿잖아.
그치, 그치.
그것도 이 싸눅의 일부분인 거지.
단적인 예로 우리 운전할 때 보면은 진짜 빵빵도 안 거리고 뭐 창문을 내리거나 그러지도 않잖아.
그치, 그치. 응, 맞아. 응. 그냥 내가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이 삶에서 만족을 찾는 거지.
음. 태국 사람들이 벌면은 거의 다 쓴대.
응, 응. 맞아, 맞아.
동남아에서 소비 지수가 제일 높은 축에 속하는 나라래.
맞아. 사실 하루 임금이 사백 바트가 안 되는 건데, 왜냐면 어차피 못 모으니까.
어. 알지?
방콕에서 집을 살 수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싸눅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그런 시선도 있더라고. 태국은 어쨌든 계급이 남아있잖아. 왕족이 있고, 그 하이소라는 계급이 있고, 로소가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
어.
어차피 내가 노력을 해봤자 그 위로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가진 거에 만족을 하는 그런 게 생겼다는 시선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싸눅에 가려진 이면이라는 말도 있더라고. 이 삶에 만족하는 마음가짐이 배울 점이다. 나는 다 만족해.
아니, 너 만족 못해.
아니야, 만족해.
너 또 뭐 사달라고 했잖아.
아, 팍. 그리고 나름 태국 전체는 모르겠고 일단 방콕만 기준으로 관광객이 가장 많은 곳이 방콕이니까 관광지 기준 치안도 좋은 편이지 않아?
음. 음. 방콕의 치안?
응.
유튜브 보니까 방콕 치안이 굉장히 좋다, 서울만큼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 보니까.
응. 응, 응. 응.
근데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서울이나 방콕이나 평범하게 살면은 치안 수준은 비슷한 것 같아.
응. 응.
이건 나사가 안 풀렸을 때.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만약에 내가 나사가 조금 풀렸다 그러면 그거 대비 위험도는 열 배, 스무 배 더 커지는 것 같아.
응. 아, 그럼, 그럼. 이게 아무래도 여행지를 가다 보면 들뜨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하게 돼 있어. 나도 이제 친구들하고 여행 가면 조금 더 과감한 옷을 입는다던가 뭐 클럽을 간다거나 이렇게 하잖아, 여행지는.
음. 음.
좀 들뜨는 마음이 있잖아. 그런 상황에서 이게 모르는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안전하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특히 모르는 사람이 주는 음식 클럽 같은 데선 더더욱 먹으면 안 되고, 왜냐면 영 점 일 퍼센트의 미친놈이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오픈 채팅에서 사람을 만나는 것도 너무 안심하고 만나면 안 된다. 항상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즐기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와디캅.
사디카.
사와디캅. 아, 시원하다.
근데 뭐야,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많지? 손님 많네.
어.
자, 저희가 이른 저녁으로 선택한 식당은 읽어줘 저거.
진저팜 키치. 아, 여기 농장을 갖고 있나 봐. 오, 미쉐린이네.
어? 아? 뭐야? 미쉐린이야?
빅구르망.
아, 빅구르망 다섯 개나 받았는데?
응.
오.
오가닉. 어, 매년 받았네, 이천 년부터.
아, 농장을 가지고 있구나.
어, 그런 거 같아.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받았고 이게 농장을 갖고 있나 봐. 신선한 재료를 만든 거겠지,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예약 안 하면 못 오는 데인 것 같은데, 느낌이.
설마
하나.
진짠가?
너무 꽉 찼는데? 유명한 데였어. 저녁 시간에는 예약 안 하면 못 오는 데인가 본데? 이거 봐.
오.
이, 이게 한상, 백반 한상 이런 건가 봐.
아, 이런 거.
분위기 굉장히 고급지고 나름 미쉐린 식당이라 사람들도 많고.
되게 유명한 데네 여기.
어, 그러니까 나는 몰랐어. 저희가 시킨 거는 무슨 이렇게 백반 한상 같은 게 있어요, 여기도. <laughs> 그치?
한, 한정식처럼? 뭔가 세트?
어, 한, 어, 백반집처럼 이렇게 세트 메뉴가 있어서 그거 시켰고, 그게 한 이백이만 천 원 정도 하더라고.
어. 어, 이만 천 원.
그거랑 진이 먹고 싶은 거. 저희가 지금 약간 애매한 시간이라서 많이 배가 고픈 게 아니라 그냥 일단 두 개만 시켜봤거든요. 모자르면 더 시켜.
오케이.
오케이, 가. 이 식당은 진이 찾은 거거든요. 맛있으면 요 코스 아주 괜찮네. 아, 그리고 오늘 너무 재밌었다. 난 특히 진짜 도마뱀 너무 좋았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이리 와봐. 진짜 방콕만 해도 이렇게 갈 데가 많아. 방콕 근교, 시내에서 가까운 수상시장.
역시 나의 선택은 뭐다?
재수 없다.
큰일 난다 너.
겸손의 미덕을 배워.
생색은 네 전문이지 내 전문이야 아니야.
난 목테일. 기분 내는 거지. 아이씨.
그거 빨대 아니야.
와, 귀여운 게다.
어? 나왔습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게잖아, 게.
이거 민물게 아니야? 응.
게에다가 내장 맞지?
이렇게 어, 내장, 내장.
엄청 크네.
<laughs>
이거 엄청 크네.
코코넛 밀크 향이 어디서 굉장히 강하게 나. 인도네시아 삼발 느낌인데 이거는? 응? 음.
맛있지?
음. 진짜 고소해. 음. 이거 순대같이 생겼어.
저거 완전 순대인데?
아, 이거 두 개는 완전 오빠가 좋아하겠다. 이거는 매운 스타일. 아, 치앙마이 소시지라고 써 있었거든요. 음. 매콤해, 근데 맛있어.
명절 때 해먹는 그 동그랑땡 있잖아.
음.
그거 매콤 버전 느낌이 나. 식감도 그렇고. 맛있어. 음.
나는 요게 궁금했거든. 이게 약간 인도네시아 삼발 느낌이야. 고추 삼발 느낌.
어.
여기 고추씨가 엄청 많이 들었어. 진짜 백반 한상이네. 음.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저거 밥 비벼서 그냥 하나 더 먹겠는데? 고추 매콤매콤한 엄청 약간 그 왜 고추 고추 절임 느낌이에요.
맛있어?
밥도둑이네 저거 완전. 제가 볼 때 이런 야채를 찍어 먹는 것 같거든요. 약간 장 느낌으로. 이거다. 밥 넣고 쌈장처럼 이 안에 고기가 들었네. 이게
이거 약간 그 른당 같은 거네.
제육쌈이 제육쌈.
그치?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음.
맛있네. 근데 다 좀 짜. 간이 좀 세서 무조건 흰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돼 있네.
여기가 사실 간은 오가닉인데 간은 오가닉이 아니야. 많이 짜.
어.
그래서 보니까 이 채소랑 장이랑 쌈 싸 먹는 약간 음, 네.
하나 시켜서 둘이 먹어도 될 것 같아. 세트가 칠백오십 밧인가?
음.
그럼 이만 팔천 원, 삼만 원이야.
그치. 왜냐면 지금 이거 양이 되게 많아. 밥 비벼 먹으면 두 공기도 가능해.
음, 맛있네, 근데. 뭔가 짠데 맛있네.
음, 맛있어. 여기 전반적으로 맛있어요.
유명?
생존입니다.
생존입니까?
생존입니다.
보류 아닙니까?
보류 아닙니다. 재료의 맛을 잘 살려서 저는 플러스를 드리겠습니다. 본점이 치앙마이에 있고 아이콘 시암에도 진저팜 키친이 있대요.
아, 아이콘시암에도 있어.
파타야에도 있고 <laughs> 여기저기 많은가 봐요. 본점은 치앙마이다. 유기농 재료를 사용하고 엠에스지를 안 쓴대요. 그 엠에스지를 안 쓴 것 치고는 굉장히 자극적인데?
음. 근데 맛있는데?
음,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거든요? 엄청 유명한, 생각보다 굉장히 유명한 데였다는 그런 소식을 전하면서 필요 없어. 그
왜 이래? 졸려?
<laughs> 가격이 조금 있지만 괜찮아. 아, 만약에 어, 부모님이나 손님들 오면 아이콘 시암점으로 가면 되겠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플리즈. ขอบคุณค่ะ. เจอกัน เจอกัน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쩌깐.
응, 또 봐, 또 만나요. แล้วเจอกันค่ะ.
Take me on a trip around the moon.
You add shooting stars to all my blue. I'm falling in love with every move. You give me something to lose. Baby, all I need is you. Give me some, give me something that I could lose.